안녕하세요. 에스유케이 이대리입니다.
김 실장입니다.
이번에 IH런던 출장 때 다녀오셨었잖아요.
네, 맞아요. 제가 갔을 때는 학생들 정말 많았어요. 거의 코로나 전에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느낌?
오늘 IH런던의 현재 운영 상황을 소개해드리고자 컨텐츠를 찍게 됐습니다. IH런던 현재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요?
IH런던 현재 운영상 어떻게 확인하는 거예요?
담당자분이 영국 분이신데도 카톡을 하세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카톡을 보냈죠. 지금 뭐 전체 학생 수는 몇 명이니? 뭐 레벨은 어떻게 개설되어 있니?
음.
뭐 이런 것들.
학교와 직접 소통하고 있다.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 전체 학생 수는 약 이백팔십 명이라고 합니다. top 국적 비율로는 이탈리아, 러시아, 스페인, 사우디아라비아, 일본 등 서유럽의 비율이 높더라고요. 한국인 비율은 약 오 퍼센트로 열두 명 정도라고 업데이트 받았습니다.
한국인 열두 명 굉장히 적네요. 런던 중심에 일전에 있고 한국 학생들이 선호하는 학교잖아요.
네. 맞아요.
어, 아이엘츠 수업 좋은 거는 이제 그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그, 너무 많이 얘기했지.
많이 얘기했잖아 우리. 아이엘츠 시험센터고 아이엘츠 유케브이 시험 볼 수도 있고 뭐 이런 얘기 하지 않겠어.
<laughs> 고, 어.
현재 IH런던 이백팔십 명 정도고요. 제가 갔을 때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이백팔십 명까지는 아니었지만 저는 백 명대 후반 생각했거든요.
네네.
근데 물론 오전반 오후반 있고 막 하니까. 그런데 IH런던 그렇게 저렴한 학교는 아니잖아요.
그쵸. 저렴한 학비대를 제공하는 어학원은 아니에요.
네.
음. 하지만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등록을 하기 위해서 제가 팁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IH런던 십일월 말까지 등록 시 올해 학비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수업 시작일이 내년이면요?
그래도 올해 학비로 적용이 가능하죠. 단 십일월 말까지 등록을 하시면요.
그러면 등록한다라는 말은 학비를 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닙니다.
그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학비는 수업 시작일 한 달 전까지만 납부를 하시면 돼요. 그 전에 우리는 인보이스라는 것을 미리 받아놓을 수가 있어요.
음.
그거는 돈 드는 게 없어요.
아.
빵원.
학생이 IH 런던과 다른 학원을 고민 중이야. 그렇다 하더라도 IH 런던 일단 등록해놓고 저렴한 학비를 확보해도 좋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음이 바뀌어도?
철회할 수가 있습니다.
아, 좋네요, 그거는.
네, 그래서 이 위에 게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쓴 학비입니다.
네.
그리고 자, 여기 요 아래 게 이천이십이 년도 학비예요.
음.
어, 제가 노란색 동그라미를 쳐놨는데요. 학비가 다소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네요.
대부분의 영국 어학원들은 매년 저렇게 학비를 인상을 해요. 언제까지 등록해야 올해 학비 적용 이런 게 있는데 올해 IH 런던의 규정은 십일월 말까지 등록을 해야 뭐 내년에 시작해도 내후년에 시작해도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학비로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맘때 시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오는 학생들한테는 그해 학비를 적용받는 게 웬만한 할인 오 퍼센트 받는 것보다 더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 꼭 내년에 공부하더라도 IH런던 관심 있다면.
인보이스를 미리 받아놓자.
그런데 요즘은 상황이 자주 바뀌잖아요. 그래서 학생이 본의 아니게 영국 출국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개인적인 이제 일정이 생겨서 어학연수를 취소해야 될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음. 음.
그렇기 전에 우리는 반드시 한 가지를 체크를 하고 등록을 해야 돼요. 바로 환불 규정입니다.
아, 중요합니다.
IH 런던은 수업 시작일 기준 십 영업일 전 취소 통보 시 등록비와 은행 수수료를 제외하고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십 영업일이면
이 주네요. 그럼 이 주 전에만 알려줘도 다 환불해준다. 근데 물론 뭐 등록비는 어쩔 수 없이 없어지는 돈이고 은행 수수료는 어학연수 비용에 비해서 큰 돈은 아니니까.
그렇죠. 맞아요. 사실 코로나 이전에는 이 환불 규정이 없었어요.
음. 환불 규정 굉장히 학생한테 유리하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IH런던 현재 운영 상황 알아봤는데요. 런던에서도 몇 안 되는 현재 운영이 활발하게 되고 있는 학원이죠. IH런던 문의 있으시면
더보기 하단에 연락처 남겨드릴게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안녕.